손흥민이 토트넘 훗스퍼로 돌아가면서 그는 팀이 처한 연패라는 어려운 상황을 끊어야 하는 엄중하고 중요한 임무를 갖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훗스퍼는 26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빛나는 영국 런던의 토트넘 훗스퍼 스타디움에서 2023에서 24 시즌 프리미어리그 PL 13라운드를 강력한 상대 팀 아스톤 빌라와 대결합니다. 현재까지 경주를 벌이고 있는 토트넘은 승점 26점 8승 2무 2패로 호화로운 4위를 자리하고 있고, 아스톤 빌라는 승점 25점 8승 1무 3패로 목표했던 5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토트넘이 무패로 달리며 보여주던 강력한 모습은 첼시와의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리그에서 처음으로 패하면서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1대4로 커다란 패배를 당한 것은 물론 크리스티안 로메로, 데스티니 우도지 두 선수의 퇴장으로 큰 타격을 입었고, 제임스 메디슨과 미키 판더펜 두 선수가 부상을 입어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부상자들로 인해 핵심 선수들이 대거 이탈한 상황에서 이어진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브레넌 존슨의 득점에도 불구하고 후반 막판에 2실점하여 역전패를 당하면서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그러나 연패를 기록하던 토트넘 팀은 시즌이 진행되는 가운데에 A매치 휴식기를 맞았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부상을 입은 필수 선수 파블로 가비를 비롯하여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엘링 홀란드, 워렌 자이르 에메리, 마커스 래시포드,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등 중요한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하는 가운데 토트넘은 큰 출혈이 없었습니다. 우도지와 굴리엘모 비카리오의 몸 상태는 이상하게 보였지만 상태 자체는 매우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싱가포르전에서 이물질에 빠뜨린 플레이에 고통을 호소했으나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려왔던 리그 경기가 다시 재개됩니다. 아스톤 빌라는 분명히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지휘 아래서 완전히 재생된 빌라는 조금의 변덕스러움이 있긴 하지만 상위권을 위협하는 팀으로서 꾸준히 승점을 얻으며 발걸음을 빠르게 내딛고 있습니다. 현재도 5위에 올라있는 빌라는 토트넘과 승점 차이가 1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는 언제든지 4위 이내로 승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토트넘은 이 4위권 순위를 방어하고 연패를 끊으며 다시 흐름을 찾기 위해 꼭 빌라를 이겨야 합니다. 영국의 축구 관련 매체 풋볼 런던은 푹신한 목피류를 예상했습니다. 비카리오와 우도지는 몸 상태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첼시전에서 직접 퇴장을 당한 로메로는 여전히 징계를 받고 있고 판더펜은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므로 센터백 라인은 에릭 다이어와 벤 데이비스가 맡을 예정입니다. 우측 풀백은 페드로 포로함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중원에 위치할 선수들은 파페 마타르 사르, 로드리고 벤탄쿠르, 지오반니 로 셀소가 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브 비수마는 만장일치로 인해 경고가 늘어나서 벤탄쿠르가 오랜만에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메디슨 자리는 로 셀소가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풋볼런던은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토트넘은 메디슨의 대체자를 찾아야 하며 로셀소는 메디슨의 역할을 맡기에 완벽한 선수라고 예측했습니다. 공격진은 지친 손흥민과 함께 브레넌 존슨과 데얀 클루셉스키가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손흥민은 싱가포르전에서 일부 팬들의 우려를 받았지만 중국전에서는 선발로 출전하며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훌륭한 몸 상태를 입증했습니다. 메디슨과 히샬리송 등 중요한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동안 손흥민의 성공적이고 활발한 출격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존슨과 클루셉스키의 지원은 필수적입니다.
뜻밖의 순간에 피치 내부와 외부에서 두드러진 차이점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열띤 중국과 한국 간의 축구 경기에서 한국은 3대 0이라는 월등한 점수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것이 아니라 중국 축구 팬들에 의한 충격적인 폭력 사태가 급격하게 주목받았습니다. 우리는 영국의 주요 신문인 더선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충성스러운 지지자들이 중국의 악명 높은 축구 훌리건들에게 어떻게 공격당했는지에 대한 보도를 심도 있게 볼 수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웅장한 승리는 이 거대한 사건의 주요 이슈가 아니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세계적으로 알려진 독일 축구 감독이 이끄는 한국 국가대표팀은 중국 광둥성 선전에 위치한 국립고등교육대학의 체육센터에서 펼쳐진 이번 경기에서 그들의 능력을 눈부시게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결과는 중국 축구 지지자들, 그리고 특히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동하고 있는 손흥민과 파리 생제르맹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강인과 같은 한국의 피할 수 없는 스타 축구 선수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의 분노가 폭력적인 행위로 번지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더선 신문에 따르면 한 비디오에서 토트넘의 전설적인 기수 7의 유니폼을 입은 버니라는 이름의 팬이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받는 모습이 조명되었습니다.
이 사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각별한 관심을 받으며 중국 축구 팬들의 명성에 엄청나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경기 중에 손흥민은 알맞게 주어진 11분의 기회를 이용해 페널티킥으로 첫 골을 성공했는데, 바로 후에 이강인의 전날인 코너킥이 이어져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은 거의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대한민국의 스타 선수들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경기는 그들이 피치에서 겪은 실패뿐만 아니라 중국 팬들의 공공 이미지에 있어서도 손실이었습니다. 그들은 감정 조절 능력에서 실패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사이의 기술적 차이점을 시각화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하게 큰 스포츠 이벤트에서의 안전 문제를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행동과 책임에 대한 중요한 이슈를 발생시켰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스포츠 팬으로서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항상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일깨워 주었습니다.